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소개 잘 받았습니다. The 드림나누미 예술단 대표 조재남입니다. <laughs> 예. 지금부터 말씀드린 대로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노인의 날 맞지요? 노인의 날인 만큼 오늘은 굉장히 즐거우셔야 됩니다. 싸우시면 안 됩니다. 화내도 안 됩니다. 예, 해서 즐거운 시간으로 오늘 1시간 반 동안 같이 하실 테니까 같이 즐거우셔야 됩니다. 저희만 즐거워도 안 되고 우리 어르신들만 즐거워도 안 되는데 같이 즐거우려면 아까 뭐라고 했어요? 그렇죠. 박수를 많이 치셔야만이 즐거워지신다 했죠. 그래서 첫 번째 순서를 소개표로 가겠습니다. 우리 실버 예술단의 단원이자 우리 그냥 우리 예술단 단원도 있어요. 같이 섞여갖고 오늘 오십니다. 자, 오늘 실버 체조를 해주실 김화진님과 10분 나오세요.
밝은 저녁이면 노래하는 새도.